자, 요 문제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예요. F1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F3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F5가 마이너스 2예요. 자, 그러면 F1 더하기 2는 0이고요. F3 더하기 2도 0이고요. 이거 넘기는 거예요. F5 더하기 2도 0이에요. 자, 얘를 그래서 결론적으로 fx 플러스 2는 0의 이것의 근이 누가 될까요? 뭐를 집어넣어야지 0 되는 거예요? 1도 되고 3도 되고 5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 세 개의 근을 한번 이제 요 세 개의 근을 이용해서요. 1번 다 더해 봅시다. 9죠. 2번 두 개씩 곱합시다. 3, 15, 5가 돼서요. 이렇게 3, 15, 5가 돼서요. 23. 세 번째, 세 개를 다 곱해주면 15가 나오죠. 그러면 요거는 fx 플러스 2라는 것은 x세제곱 요거 그대로, 아, 거꾸로죠. 거꾸로 다시 요 거꾸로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23x 마이너스 15가 나옵니다. 이걸 근으로 하면서 그래서 fx라는 것은 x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23x 요 넘기니까 마이너스 17이 나오겠죠. 그럼 이거의 모든 근의 곱은 얘를 는 0이라고 했을 때 모든 근의 곱은 이거를 반대로 해주는 거죠. 모든 근의 곱이니까요. 이거의 거꾸로죠. 이거의 거꾸로 답 뭐가 나옵니까? 17이 나오겠습니다.